이천칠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스의 두 팀 간의 열한 번째 대결입니다. 뭐 삼성 라이온즈도 올 시즌 상당히 부상 때문에 힘들었습니다만 이제는 뭐 부상 선수가 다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.
자, 말씀드린 대로 최희섭 선수가 사 번 타자 배치가 되면서 뭔가 좀 꽉 찬 그런 느낌이고요.
네, 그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또 선발 투수 김희걸 선수의 역할도 중요합니다.
그렇습니다. 평균 자책점이 지금 오 점대인데
네, 전병우 선수입니다. 아, 올 시즌에 열여섯 경기 나와서 오 승 사 패, 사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탈삼진이 스물일곱 개, 사 사구 스물일곱 개. 최근에 무안타입니다. 십일 타석. 변화구 삼진, 삼 구 삼진.
하게 됩니다.
초구 쭉 뻗어갑니다.
자, 커요.
좌측 높게 높게 날아갑니다. 좌측 한규식 솔로 홈런. 한규식 올 시즌 마수거리 홈런을 만들어냅니다. 전병우 선수가 먼저 실점을 합니다. 기아 타이거스 일 대 영 앞서갑니다. 한규식의 솔로포. 어제 경기에서 끝까지 추격한 모습이 오늘 경기도 나타나는 모습인데, 자, 그 다음 타자 김상훈 선수도 우중간에 안타를 때리고 나갑니다. 스타트 끊었고요. 자, 유격수 잡았습니다. 김재가 잡아서 일 루, 일, 일 루에서 박진만 선수 아웃시킵니다.
아, 박진만 정말.
원볼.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. 유격수 박진만 잡아서 일 루에 뿌립니다. 이렇게 타고 좌측에 안타입니다. 좌익수가 잡지 못했고요. 세컨 쪽을 굴러서 담장을 맞춥니다. 이용규 선수 대측에 삼 루까지 삼 루! 삼 루에 들어갑니다. 이용규 정말 빠릅니다. 바깥쪽 배트 멈췄어요.
야,
배트 멈췄습니다.
거의 리드를 안 하네요.
초구 우중간에 떨어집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삼 루주자가 홈을 밟으면서 이 대 영으로 삼 루 쪽, 삼 루 쪽 페어입니다.
아, 들어갔어요.
페어! 베이스에 맞고 튀겨져 나갑니다. 최희섭 선수 홈까지 한 점 더 추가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 삼 대 영. 도움이 될까요?
아, 일단 뭐 공이
자, 이번에 우측입니다. 우익수 따라합니다. 우익수! 우익수가 처리합니다. 김원석. 이번도 잘만 타구였습니다만 또 잡히네요.
네.
바깥쪽 빠집니다. 결국에는 볼넷. 심정수. 변화구 쭉 뻗어갑니다.
자!
좌중간 쭉쭉 날아갑니다. 박진만의 타구 베이스를 맞춥니다. 김정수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, 홈에 성공, 홈에서 홈에서 부딪혔습니다. 홈에서 세이프됩니다. 초구 높게 쐈네요. 빠른 볼 승부에서 내야 플라이 유격수 처리했습니다. 김종국.
음, 선발 투수 김희걸 선수가 내려가고요. 로드리게스가 올라왔습니다. 올 시즌에 열여섯 경기 나와서 칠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탈삼진 여덟 개, 어, 사사구 열다섯 개, 육 홀드.
자, 몸쪽이죠.
자, 약간 멀게 타구죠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이영고. 김재걸 선도 타자는 삼 루 땅볼. 원 쓰리.
자, 커요.
높게 떴습니다. 자, 중견수가 뒤로 이동. 중견수 쭉쭉 날아갑니다.
넘어갔어요.
넘어갔습니다. 양주혁 선수 십칠 호 홈런을 만들어냅니다.
자,
한 점 따라붙는 삼성.
오랜만이나 터졌어요.
그렇습니다.
네, 며칠 만이죠?
어, 일곱 경기 동안 홈런이 없었는데 유월 삼십일 롯데전 이후에 홈런을 쏘아올립니다. 기아 타이거스의 육 회 말입니다. 투 쓰리. 투스키 넘겼고요. 중견수 쪽. 자, 유격수 잡지 못합니다. 글러브에 닿았습니다만 포구는 되지 못하고 있는 박진만 유격수. 선두타자 출루 그리고 풀카운트. 현재까지 유인구 안 먹혀들었는데요. 일루수 잡았습니다. 공을 막아냈어요.
야, 이게 또 정면으로 가네요.
네, 그렇네요.
잘 맞은 타구가.
팔 구 쭉 받아갑니다. 좌측 좌측 쭉쭉 나갑니다. 좌익수를 넘기는 홈런이 만들어집니다.
넘어갔어요.
투런 홈런. 김종국의 투런 홈런 시즌 자신의 삼 호 홈런.
아, 이거 결정적이네요.
도망가는 기아 타이거스 오 대 이. 보여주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. 자, 이번에 중견수 앞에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이용규 안타. 칠 구. 자, 일 루 주자 스타일 끊어봤는데 파울인가요? 아, 삼진으로 네, 판정이 되는군요.
자, 삼진이에요. 네, 삼진이고 일루 주자는 도루가 되죠.
그렇습니다.
네. 바로 윤성환을 올리거든요.
마운드는 윤성환 투수입니다. 윤성환 선수 열 경기 나와서 구 이닝 동안 탈삼진 한 개, 사사구 두 개. 높게 떴습니다. 좌측! 좌측 좌익수! 좌익수가 펜스 근처 잡아냅니다. 더 이상 뻗지 못하네요. 심정수 좌익수가 처리합니다. 쭉 뻗합니다.
커요.
큽니다. 좌측 쭉쭉 날아갑니다. 조경환 선수 솔로 홈런까지 기록합니다. 시즌 자신의 오 홈런 육 대 이. 변화구 결국에는 걸어나가는 김상훈. 사 구 이루수 이루수 잡았습니다. 아, 신명철 오늘 마운드는 손영민.
야, 오늘 뭐,
스윙 삼진 뻗지 못합니다. 이루수 잡았다 놓쳤는데 일 루 일 루에서 세이브예요. 한규식 선수 올라와야 될까요?
네, 이렇게 되면은 바꾸죠.
아, 볼넷인데요. 이렇게 되면 네, 신영 선수가 바뀌고 있습니다. 한기 선수가 올 시즌에 서른세 경기 나와서 사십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일 승 이 패 십육 세이브.
스윙 삼진.
네, 슬라이더요.
네. 투아웃. 잘 맞췄는데 좌익수! 좌익수가 처리합니다.
자, 이게 정면으로 가네요.
경기 끝. 기아 타이거스가 거의 한 달 만에 홈에서 일 승을 만들어냅니다. 육 대 이 기아 타이거스의 승리. 김희걸 선수 올 시즌 이 승째 선발로서 두 번째 등판에서 일 승을 또 신고하고 있는 모습.